단군은 언제부터 국조가 되었을까? 사대 사학이 날조한 국조 단군. 단군에 대한 최초의 공식적인 기록은 삼국유사입니다. 단군왕검은 요임금이 즉위한 지 오십 년인 경인년에 평양성에 도읍하여 비로소 조선이라 불렀다. 신라의 고승인 안암로가 지었다는 환단고기 삼성기 상에 단군이 나와 가장 오래된 단군 기록이 되는데, 내용이 조선초 사대 사학에 의해 왜곡된 단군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이기에 후대의 변조로 보입니다. 천제가 사람으로 변화하여 제가 되니 단군왕검이라 한다. 백두산 본교에서 전해진 포명본교대지서에는 백봉이 석함에서 단군조 실사를 꺼냈다고 하니 대진국 때부터 단군을 사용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본교 경전과 단군조 실사를 석함 중에 득하와. 하지만 대종교 기록은 종교적 목적에 의해 천신과 천자를 삼신 또는 단군으로 바꾼 경우가 있어 의심스럽습니다. 옛 기록들인 삼일신고, 신사기, 규원서와 천범 등에는 단군은 전혀 나오지 않고 그 대신 제, 천조란 용어들만 나오는데, 태백일사 등을 참고한 기록들에는 삼신과 단군이 나오고 있어 단군 또는 단군왕검이란 용어가 상고사 왜곡의 흔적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발해 때 단군조 실사가 있었다면 대진국 삼 대 왕인 문왕이 백두산 석실에 경전과 사서를 보관한 때가 칠백삼십구 년이므로 천이백팔십일 년의 삼국유사보다 훨씬 이전에 단군이란 말이 사용된 것입니다. 고구려가 망할 때 당나라에서 고구려 사서를 모두 빼앗거나 불태웠다고 전하니 대조영은 대야발에게 사서를 만들라고 명했을 것이고, 대야발은 전해지는 대로 돌궐 땅을 열세 차례 이상 방문 답사하고 역사서를 썼다고 봅니다. 그때의 원문과 제목 그대로 단기고사가 전해졌다고 보지는 않으나 대진국에서 단군을 쓰기 시작했다면 대야발은 흉노 등에서 사용하는 단간을 한자로 옮기면서 단군으로 적었을 수 있습니다. 대변경 주의 정의대로 단군은 땅으로부터이므로 광명이라는 개념에서 단을 쌓아놓고 제천을 했기에 단군이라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단을 하늘과 동일시한다는 이야기는 와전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천군의 천의 발음은 강희자전에 턴 또는 켠으로 나오니 천간을 텐간으로 발음하면 몽골의 텐그리, 터키의 탱그리와 비슷하니 돌골 지방의 대간인 탱그리 발음을 한자로 번역하면서 단군으로 변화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발해에서 쓴 단군은 일만리를 다스린 대감의 뜻이니 삼국유사의 고조선을 다스린 단군과 격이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튼 삼국유사 이후 모든 기록에서 단군이 조선을 세운 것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삼국유사보다 백삼십육 년 앞서 발행된 사대주의가 생기기 전의 기록인 삼국사기 천백사십오 년만 하더라도 단군과 단군의 조선이란 용어 자체가 없었습니다. 삼국사기에 나오는 조선의 유민은 기자 또는 위만의 조선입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몽골을 제국으로 만든 징기스칸인 태무진은 발해 대아발의 후손이란 설이 있고 징기스칸은 진국의 칸이란 설이 있습니다. 대조영은 진국의 맥을 이었다고 국가명을 진국이라 했다고 보며 대씨의 진국이라 해서 대진국이라고도 하는데 나중에 발해로 국명을 바꿉니다. 이렇게 몽골은 대조영의 진국의 후예를 자처했고 고려를 신하국으로 병합한 후 족보 정통성의 문제가 생긴 것으로 짐작됩니다. 고려 이전 왕조인 신라는 헌원의 장남인 소호금천의 후손 국가이니 차남의 아들인 전욱 고양의 후손 국가들인 고구려 발해를 이은 몽골이 장남 가문을 지배하는 것이 족보상 좋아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자의 진국의 정통맥은 몽골이 가져가고 고려는 제후국으로 지위를 낮추기 위해 요임금 때 단군의 조선으로 역사를 왜곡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당시 요임금은 중왕국 일만리를 다스리던 천황의 지위였고 단군은 중왕국 일만리 영토 안에 있었으니 자연스레 제후국이 되었으며 그러한 주종관계가 몽골 고려의 관계로 이어졌다는 설정이 됩니다. 이러한 가설하에 몽골은 고려에 족보 변조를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사서가 현존하지 않는 고기입니다. 그런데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렬왕의 부탁을 받은 일연이 다시 쓴 것이 삼국유사입니다. 그런데 천제와 천자를 서자와 단군으로 바꾼 것도 마음에 안 들었는지 다시 쓰게 된 것이 육 년 후의 제왕운기 천이백팔십칠 년이며 여기에서 다시 한번 더 변조됩니다. 서자 환웅의 아들이 아닌 서자 환웅의 손녀가 나무의 신과 혼인하여 낳은 아들이 단군이라며 반개로 깎아내립니다.
옛날에 방계는 사람 취급도 안 했던 시절이 있었으니 엄청난 족보 위조입니다. 게다가 밝다는 뜻의 환을 박달나무 단으로 바꿔 호태왕비에 나온 황천의 뜻을 애써 지우려 단웅천왕으로 했습니다. 제석지손 명 단군본기에 말하길 상제환희는 서자가 있었으니 이름이 웅이었다고들 하는데 일러 말하길 내려가 삼위태백에 이르러 크게 인간을 이롭게 하라고 했다. 그리하여 웅이 천부인 세 개를 받고 귀신 삼천을 거느려 태백산 마루에 있는 신단수 아래에 내려왔다. 이분을 단웅천왕이라 이른다고들 한다. 손녀에게 약을 먹여 사람이 되게 하고 단수신과 결혼시켜 아들을 낳으니 단군이라 이름 지었고 조선 땅에 근거하여 왕이 되었다. 위 기록대로라면 조선이란 지명이 이미 있었고 거기에 가서 왕이 되었다는 것이니 여러 기록에 나오는 산동반도 쪽 조선이란 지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조선초 사대주의자들에 의해 바뀌게 됩니다. 태조실록을 보면 태조 때의 문신인 권근의 응제시에 박달나무 아래에 내려온 신인이 환웅에서 단군으로 바뀌며 환웅의 신시시대가 지워집니다. 응제시란 명나라 황제의 명령에 의해 지은 시라는 뜻으로 고려 때부터 내려오던 사대주의에 의해 명나라 역사보다 길 수 없다는 생각에 신시시대를 지우고 요임금 때의 단군을 역사의 시점으로 조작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단군이 나무 주변에 내려와 동쪽 땅에서 왕위에 오르니 제요의 천하 때요. 이러한 태조 때의 사관이 조선초 발간된 고려사 지리지에 그대로 반영되어 하늘에서 온 신인이 단군으로 날조되며 삼신일체설이 생겨서 조선 말까지 이어집니다. 당요 무진년에 신인이 단목 아래로 내려오니 국인이 그를 임금으로 옹립하고 평양을 도읍으로 삼아 단군이라 부르니 이것이 전조선이 되었다. 하지만 권근의 손자인 권람은 응제시주 천사백육십이 년에 다시 증주를 달아 환웅의 신시시대를 되살려 놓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세종실록 천사백칠십삼 년 지리지에도 환웅의 역사가 사라진 고려사의 내용과 함께 단군 고기를 인용하며 환웅의 역사를 살려놓은 기록이 공존합니다. 하지만 방계라고 변좌한 제왕운기의 기록과 비슷합니다.
단군 고기에 이르기를 상제환인이 서자가 있으니 이름이 웅인데 세상에 내려가서 사람이 되고자 하여 천부인 세 개를 받아가지고 태백산 신단수 아래에 강림하였으니 이가 곧 단웅천황이 되었다. 손녀로 하여금 약을 마시고 사람의 몸을 이루게 하여 신단수의 신과 더불어 혼인해서 아들을 낳으니 이름이 단군이다. 나라를 세우고 이름을 조선이라 하니 단군이 당요와 더불어 같은 날에 임금이 되고, 호태왕비에 나오는 천제의 자손인 추모는 삼국유사에 의해 서자 환웅의 아들인 단군의 자손으로 날조되며 장자의 가계도에서 멀어졌습니다. 왕력편에 추모가 단군의 자손이라 나옵니다. 제일 대 동명왕, 성은 고이고 이름은 주몽으로 단군의 자손이다. 삼국유사에 의해 단군이 고조선을 건국하고 고구려 시조 추모의 조상이 됨으로써 대한민국의 국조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삼국유사부터 사대사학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대사학은 한족에 대한 사대가 아닌 몽골에 대한 사대로부터 시작되었다가 원나라를 이어 명나라가 들어서자 조선의 명나라에 대한 사대가 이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족보전쟁 때문에 삼익태백산에 내려오신 하느님이 삼국유사에서 환인의 서자 환웅으로, 천자는 단군으로 변조되었을 것이고, 그것도 마음에 안 들어 환웅의 아들 단군은 제왕운기에서 환웅의 손녀와 단수신의 아들 단군으로 바뀌었을 것입니다. 요임금 때 단군으로 설정된 것은 요임금 때 대홍수가 있었고 이즈음 군자국의 수도 이전이 있었는데 이것을 단군이 조선을 세웠다고 왜곡한 것으로 보입니다. 군자국의 제후였던 요임금과 그 이전 역사를 한족 역사로 헌납하며 독립시키고 허구의 고조선을 한국사로 날조하면서 요임금은 제로, 단군은 최하급인 군으로 하여 국가 초기부터 제후국으로 속국이었다는 사대주의 사관을 만들었습니다. 이 족보 왜곡은 조선 초에도 이어져 환웅의 신시시대 역사를 지우고 단군 때부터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바뀌며 환웅과 단군이 한 신인이라는 삼신일체설의 토대가 됩니다. 이렇게 사대주의가 극성이던 조선시대에 변조된 역사가 조선 말까지 이어져 백두산 본교에서도 대황조가 서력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단목하에 내려왔다고 잘못 알고 있었고, 본교의 맥을 이은 나철의 단군교, 대종교로 개명을 했죠. 에서는 신인이 삼위 태백산에 내려왔다는 신사기의 삼위일체설을 버리고 단군세기와 태백일사의 삼신일체설을 받아들여 환웅과 단군이 한 명이라고 단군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왜곡된 역사로 바꿉니다.
다시 강조하자면 사대사학이 만든 삼신일체설 이전에는 하느님이란 뜻의 천신, 일신, 황천이란 유일신의 존칭을 썼습니다. 조선 사람들은 사대주의자들이 출간한 고려사 등의 단군 기록을 사실로 믿은 것으로 보이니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현대인들마저 이렇게 주장하면 신시시대의 유적인 구천 년까지 소급되는 요하 문명은 우리 역사라고 주장할 수 없게 됩니다. 중국인들은 요하 문명이 현재 중국 땅에 있다고 자신들의 역사라고 주장하는데 칠백사십 년 역사의 사대사학은 이러한 그들의 주장에 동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단군이 국조다라는 것은 삼국시대까지는 몰랐다 이 말입니다. 발해 때도 몰랐고 발해 때는 천조라고 했죠. 천조는 사실 그 단군이 아니고 옛날에 그 삼익태백산에 내려오신 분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고려 때도 단군을 몰랐어요. 그러다가 삼국유사부터 단군이란 기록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 이후로 현재까지 칠백사십 년 동안 단군이 국조가 됩니다. 이렇게 변조된 단군이 국조라는 것을 따른 것이 환단고기죠. 그래서 환단고기가 위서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